홍보 됐는데요.
대한예수교장로회 총회가 총회 대변인제를 도입한 이후 총회 현안에 대한 공식적인 첫 브리핑이 교계 언론을 대상으로 실시됐습니다.
기사님께서는 선정할 때는 부서의 실행위원회라는 것을 합니다. 그것도 브리핑을 충분히 일정 정도 말씀드리고 그 정도.
대변인은 총회 본부의 첫 총무 인선과 오는 3월 19일 온누리교회 양재 예배당에서 예정돼 있는 2020-2030 미래정책 선포대회 등 주요 현안에 대해 브리핑했습니다.
그리고 또 5명을 한꺼번에 진행이 되고 신앙생활 또 기도도
총회 본부의 5개처 총무 인선에는 해외 다문화 선교처의 5명, 교육훈련처의 4명 등 총 15명이 지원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런 면에서는
인선 원칙은 총회의 구조와 기능을 혁신할 수 있는 실력 있는 인재 등용, 투명한 절차 등
없으시면은 다 아무런
우리가 갖고 있는 교단 총회 가운데 가장 다음 달 13일 날 모이는 총회 임원회에서 최종적으로 그 마지막 인선된 분을 인준해서 105회 총회에 보고함으로써 부서 중심의 사업 운영을 벗어나서 전체 총회를 하나로 묶어서 효율적이고 합리적으로 총회를 운영하기 위한 그런 결정입니다.
4가지 원칙을 밝혔습니다. 또한 총회와 한국교회 혁신을 위한 장기적인 방향과 목표 설정, 교단 내부의 공론화를 목표로 하는 미래정책 선포대회도 준비된다고 밝혔습니다.
추위를 잡아주시고 협력, 신학교 대표, 다음 대표, 초청교회 본적이 공식적으로 없는데 특별위원회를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는 거기 있는 것처럼 총회 미래비전위원회입니다. 두 번째는 세대별 위원회입니다. 통합적으로 교회 앞에 어떻게 제시하고 교단의 개교의 역량을 목회적으로 끌어올리고
이번 선포대회에서는 한국교회가 새롭게 될 수 있는 동력으로 100가지 개혁과제가 제시될 예정입니다.
아까 사무총장님이 말씀한 것처럼 우리가
본교단의 총회 대변인제는 지난 104회 총회에서 결의됐으며 대사회적인 중요 현안 등에 대한 언론과의 소통을 강화하기 위해 도입됐습니다.
평화 콘서트를 또 하고 있고.